안녕하세요. 홍대유 조교사입니다. 오늘 6월 29일 수요일, 여기는 조교사 은퇴식장입니다. 지난 토요일에는 우리 경마 팬들 앞에서 다섯 분이 은퇴하시는 다섯 분이 은퇴식을 했는데, 오늘은 협회 차원에서, 조교사협회 차원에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재복 조교사님이시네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오래간만이요. 여기는 경마예상 김대유 기자. 이분들은 한국경주마 생산자협회 김창만 회장님과 경마문화 미디어 김은영 사장님이시네요. 여기는 지용철 조교사님과 이동훈 마주님이셨네요. 제가 이거 핸드폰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찍는 겁니다. <laughs> 마주님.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조교사들 은퇴식장에 오셔가지고요.
예. 네네. 정말 우리 오늘 뜻깊은 자리고 정말 좋은 자리 아닙니까?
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도.
조교사님도 항상 수고 많으신데 지금 협회장님 하십니까?
아니요, 저는 지금 아니고 박정훈 조교사가 협회장입니다.
아, 그래요?
아까 처음에 만난 조교사님이요.
예. 아무튼 뭐 저 마주로서 두 분, 다섯 분 조교사님들이 은퇴하는데 매우 오늘 뭐 영광스러운 자리에 저도 초대받은 것 같습니다. 매우 좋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하고
경마방송 김수진 아나운서. 아이고, 안녕하세요.
한 번씩 찍어. 핸드폰.
최혜중 사장, 이리 얼굴 좀 봐봐. 오래간만에 보네. 네. 한국경마기수협회 신영철 기수네요. 신영철 회장. 지난번 우리 차돌론 타고 우승도 해줬는데 thank you네요. 서울 마주협회 조영학 회장님이 방명록에 서명하고 있네요. 그리고 그 옆에는 어우, 지용훈 조교사님이시네. 참 몸이 아프셨는데 많이 건강해지셨는지 모르겠네요. 지용훈 조교사님과. 안녕하세요.
오늘도 일하느라 바쁘네.
지용훈 조교사님 오래간만에 뵙네요. 참 우리 지용철 조교사하고 형제지간이셔가지고 오셨는데, 최영건 조교사님 옆에는 박덕준 조교사님이시네요. 5조 박덕준 조교사님. 은퇴하신 지 오래되셨죠? 지금은 우리 은퇴 조교사들 모임, 은퇴 조교사 모임의 회장을 맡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그래서 우리 은퇴 조교사 모임을 잘 이끌고 계시죠. 박덕준 조교사님이 후배 조교사들하고 반갑게 인사하고 다니시네요. 여기는 김상원 조교사님. 참 오래간만에 뵈네요. 참 오래간만에 진짜 김상원 조교사님 뵀는데, 서인석 조교사님. 그리고 우리 조영학 회장님과 김재복 조교사님, 그리고 박흥진 조교사님 왼쪽에 계시네요. 참 조교사님들이 이제 거의 다 오늘은 참여하시는 거거든요. 너무 좋은 자리입니다.
여기는 김점오 조교사님이 방송 촬영하고 있네요. 은퇴 소감 얘기하는 것 같아요. 여기는 박대흥 조교사 인터뷰하려고 마이크 달아주고 있네. PD가 마이크 달아주고 있네. 여기는 임봉춘 조교사. 임봉춘 조교사님은 참 최고 키 큰 키다리 조교사라고 그러는데 경마장 조교사 중에서 가장 키 큰 조교사입니다.
여러분 덕분에 저 무사히 정년 마치고 은퇴합니다.
자, 여기는 서정하 조교사님이 은퇴 소감 인터뷰하고 있습니다. 안병기 조교사협회 부회장과 신영철 기사협회 회장.
6월 30일 정년 은퇴하시는 김점오 조교사님, 박대흥 조교사님, 임봉춘 조교사님, 서정하 조교사님, 지용철 조교사님의 정년 은퇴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행사의 사회를 맡게 된 저는 한국마사회 아나운서 김수진입니다. 96년에 입사해서 27년 동안 오늘 은퇴하시는 다섯 분의 희로애락을 지켜보고 또 배우고 응원했던 제게도 오늘 이 자리는 참 뜻깊고 의미가 깊은 자리입니다. 존경과 감사의 마음으로 오늘 함께 하겠습니다. 공식적인 정년 은퇴 행사는 두 번이 있습니다. 협회에서 주관하는 은퇴 행사와 마사회에서 주관하는 은퇴 행사 두 호의 행사가 있었고요. 마사회 행사는 지난 6월 25일 토요일 시행한 바 있습니다. 행사 중에 조교사협회 이름으로 공로패와 순금마패 10돈을 수여했음을 알려드립니다. 자, 그럼 바쁘신 가운데 참석해주신 내외빈 여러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릴 때마다 큰 박수로 환영해주시기 바랍니다. 서울마주협회 조용학 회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통화생산자협회 김창만 회장님 참석해주셨습니다.
김점오 조교사님의 은퇴패 전달식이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박대흥 조교사입니다. 감사패 조교사 박대흥, 재직기간 1997년 5월 28일부터 2022년 6월 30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 순간을 사진으로 남기겠습니다. 다음은 임봉춘 조교사입니다. 네, 박수 보내주십시오. 감사패 조교사 임봉춘, 재직기간 2002년 8월 22일부터 2022년 6월 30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어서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서정하 조교사입니다. 감사패 조교사 서정하, 재직기간 2004년 9월 1일부터 2022년 6월 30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따뜻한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 순간을 사진으로 기억하겠습니다. 다음은 지용철 조교사입니다. 감사패 조교사 지용철, 재직기간 1986년부터 11월 20일부터 2022년 6월 30일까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관리사부터 조교사까지 거의 50년의 세월을 경마장에서 보낸 지용철 조교사입니다. 네, 단체 사진을 일단 한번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앞으로 나와주시죠. 네, 고맙습니다. 협회장님과 박덕준 조교사님께서는 자리로 돌아가 주시고요. 다음으로 외빈분들의 행운의 열쇠를 드리겠습니다.
부경 조교사협회에서 행운의 열쇠를 드렸습니다.
신나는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후배로서 정말 머리 숙여 뜻깊은 인사를 전하고 있습니다. 네, 사진으로 이 순간을 남기겠습니다. 이어서 한국경마기수협회를 대표해서 신영철 회장님께서 감사패와 축하 꽃다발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김점호 조교사께 드리겠습니다. 감사패 조교사 김점호. 귀하는 서울경마장 조교사로서 맡은 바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면서 기수에 대해 남다른 애정을 보여주셨고 한국경마 발전에 지대한 공헌을 하였기에 그 뜻을 기리고 아울러 귀하의 앞날에 건강과 행운이 함께하기를 바라면서 기수 모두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2022년 6월 29일 사단법인 한국경마기수협회 회장 신형철. 네, 감사패가 전달되고 있습니다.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패 조교사 박대흥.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패 조교사 임봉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따뜻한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패 조교사 서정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패 조교사 지용철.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사진 촬영도 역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김점호 조교사입니다. 공로패 조교사 김점호. 귀하는 렛츠런파크 서울 조교사로 재직하면서 한국경마와 국내 말산업 발전에 기여한 업적이 지대함으로 그 공을 기려 이 패를 드립니다. 2022년 6월 29일 미디어피아 대표이사 김문영. 네, 축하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공로패 조교사 박대흥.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공로패 조교사 임봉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따뜻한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공로패 조교사 서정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공로패 조교사 지용철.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사진으로 이 순간을 남기겠습니다. 그냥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지갑벨트 선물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5월 양이.
네, 고맙습니다. 사진으로 역시 남기겠습니다. 네, 다음 또 특별한 분께서 축하의 꽃다발을 드린다고 하는데요. 7월 1일부로 21조 마방개혁이 확정되신 신임 조교사입니다. 문병기 조교사님께서 축하의 꽃다발을 드리겠습니다. 네, 신임 조교사입니다. 문병기 조교사가 다섯 분께 축하의 꽃다발을 드리고 있습니다. 따뜻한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문병기 조교사도 정년 은퇴하는 그날까지 이 다섯 분처럼 명예로운 조교사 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기념사진 촬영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다섯 분의 가족분들이 앞으로 나오시면 상당한 인원이 될 것 같습니다. 가족분들과의 기념 촬영은 행사가 종료된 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앞으로 나와주셔서 조교사님들께 축하의 마음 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모습을 보이는 지용훈 조교사도 가족으로 나오셨네요. 이 가족분들께도 뜨거운 축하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모든 분들께서 축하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무대가 한가득이네요. 아, 정말 한아름 꽃다발을 받고 계십니다.
네, 사진 촬영은 행사가 종료된 후에 가족별로 별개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요,
<laughs>
위험하니.
아유, 난 마스크를 쓰니까 다들 그냥 뭘 알아봐. 이것으로서 다섯 분, 김점오, 지용철, 박대흥, 서정하, 임봉춘 조교사님의 은퇴식 장면을 마치고 다음 편에는 다섯 분이 은퇴 소감을 얘기했는데 그 은퇴 소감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